사 년 만에 연준의 금리 인하 영 점 이오 퍼센트를 내릴 것이다. 영 점 오 퍼센트를 내릴 것이다. 파월의 선택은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하였었습니다. 그야말로 빅 컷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에 자신감을 보였었던 사람들에게 빅 엿을 날려준 제롬 파월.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덧붙였는데요. 경제활동 견고, 미국의 경제활동이 견고하며 실업률은 상승했지만은 아직 낮은 수준을 보이고 있다. 인플레이션율은 목표치인 이 퍼센트에 근접하다. 야, 이걸 읽으면서 저도 허탈해가지고 웃음이 나왔는데요. 실업률이 낮고 미국 경제가 활동이 견고하다라면은 금리를 당연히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를 했겠죠. 근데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하고 하는 말은 미국 경제는 잘 돌아가고 있다. 개돼지들아, 내가 그렇다라면은 그런 줄 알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 듯합니다. 이제 조금 있다가 기자회견이 시작될 텐데 여기서 중요한 발언이 나오게 된다라면은 또 글을 통해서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찌됐든지 간에 금리 인하가 발생하게 되고 나면은 비트코인 오를 것이다, 내릴 것이다. 갖가지 뒤죽박죽 예측 및 의견들이 난무했었죠. 어떤 이들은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할 것이다. 어떤 이들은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할 것이다. 자, 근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일단은 육만 달러까지는 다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육만 오백이십구 달러, 이더리움은 이천삼백삼십오 달러. 자, 과연 이런 반등세가 계속될 것인가? 아니면은 찔끔 오르다가 떨어질 것인가? 아직은 판단하기는 이르다. 연준이 본격적으로 돈을 풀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걷잡을 수 없는 폭등 예상이 되는데요. 그 전까지는 일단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되겠다. 달러 같은 경우는 해당 발표와 함께 떡락, 미국 증시는 전반적으로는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같은 경우 어제 순유입 일억 팔천육백칠십사만 달러가 들어왔습니다. 블랙락에서는 순유입이 없었지만은 다른 상품에서 골고루 자금이 들어와가지고 일억 팔천육백칠십사만 달러 순유입. 크립토퀀트의 씨이오 쭈경 대표 같은 경우는 불장은 끝나지 않았다. 우리는 아직 강세장 한가운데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즌 종료를 외치고 있지만은 아니다. 불장은 지속 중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저도 여기에 동의를 한다라고 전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당연히 틀릴 수 있겠지만은 매번 불장 때 조정 줄 때는 정말 불장이 끝났구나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내린 다음에 다시 말아올리고 올라갔었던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유명 매크로 전략 투자자 린 알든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향후 십일 년 안에 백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의 인기는 상승하고 있으며 디지털 자산의 선두주자인 비트코인, 휴대 가능한 가치 저장 수단이다. 미래에는 비트가 금을 추월할 것이다. 지금 비트를 매수하지 않는 것은 범죄에 가까운 행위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까지 했습니다.
다행히 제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이 범죄에 가까운 행위, 비트코인을 매입하지 않는 그런 행위를 하는 분이 안 계시리라 믿습니다. 다음으로는 바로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분석 같은 경우 일단 하락을 보는 분석들이 지배적이었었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추세에 막혀가지고 rejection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 그려지고 있는 가운데 레몬 분석가 같은 경우도 숏을 보면서 이번에는 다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과연 그럴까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상승형 쐐기에서 그동안에 쏟았었던 비트코인, 뭐 근데 이번에 뚫지 말란 법은 없겠죠. 저항을 뚫을 수만 있으면 갈 수 있겠습니다. 로만 분석가는 여전히 추가적인 조정을 보면서 이것 봐라, 추세 돌파 실패했지. 네 시간 봉에서 하락 divergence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만 육천 달러 상단까지 떨어졌다가 그때 이후에 상승을 다시 한번 도모하지 않겠느냐라는 의견을 밝혔었고, 로이 분석가 같은 경우는 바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육만 삼천 달러 수준까지 한번 쏜 다음에 떨어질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덴을 분석가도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하락을 보고 있다. 어디까지? 오만 팔천팔백오십 달러 상단까지 비트코인이 추가적인 조정을 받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자, 과연 비트코인이 이번 주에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게 될까요? 저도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일단 금리 인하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다시 한번 연준이 돈을 본격적으로 찍어내는 그 순간을 저는 기대를 해봅니다. 다음으로는 알트코인들에게는 그닥 달갑지 않은 소식인데요. 비트코인 dominance가 좀 빠질 것이라고 사람들이 기대를 했었으나 오히려 치고 올라오고 있다라는 좋지 않은 소식입니다. 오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비트코인 dominance. 해당 구간에서 안착할 수 있다라면은 무려 dominance가 칠십일 퍼센트 상당까지 치솟을 수 있다라고 렉트 캐피탈 분석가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완전히 비트 세상이 오게 되겠네요. 지금이라도 떨어질 수 있기를 바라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까지 올라가게 된다면은 알트코인들 어떻게 하라고 답답한 마음. 알트들을 이끌어야 될 이더리움이 후들후들거리고 있어가지고 더욱더 상황이 안 좋아 보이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어제 천오백십이만 달러가 유출. 대부분이 그레이스케일에서 유출이 된 것이고 블랙락에서 유출은 없었는데 전반적으로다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는 거래량이 너무 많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크립토퀀트의 기고자 다크포스트라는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는데 이더리움 십만 개 이상을 보유한 고래 대다수가 비활성 상태이다. 최근 이더리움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의 분석에 따르면은 비트코인이 아니라 이더리움 만 개에서 십만 개를 보유한 주주들은 느린 속도로 이더리움을 매집하고 있지만 백 개에서 천 개를 보유한 주소 숫자들 같은 경우는 꾸준히 물량을 던지고 있다. 그 말인즉슨 이더리움을 던지고 다른 코인으로 갈아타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많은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있는 이더리움, 이런 상황 속에서 비탈릭은 뭐하고 있느냐? 최근 싱가포르에서 열린 블록체인 컨퍼런스가 가지고 자신의 노래 실력을 뽐냈는데 굉장히 실망스러운 수준이었다. 이더리움 빵원 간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비웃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그의 노래 실력 한번 감상을 해보시죠.
君のはあのどれか一つに君がいるから。そう。
에휴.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와이즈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을 높게 평가하면서 연말에 반전 가능성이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더리움은 블록체인의 마이크로소프트다. 현재의 부진은 연말에 역전 가능성이 있다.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 올해 들어가지고 성적이 굉장히 저조하다. 비트코인은 올해 삼십팔 퍼센트, 솔라나는 삼십일 퍼센트 상승했으나 이더리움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으며 선호도가 많이 떨어진 것 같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와이즈의 최고 투자 책임자는 이야기하기를 이더리움은 가장 활발한 개발자와 사용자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시가총액은 가장 가까운 경쟁자 솔라나 이야기하는 것이겠죠. 경쟁자보다 다섯 배 크다. 블록체인의 마이크로소프트는 바로 이더리움. 모두 구글, 슬랙, 줌과 같이 나중에 생긴 회사들과 그들의 혁신적인 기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 하지만은 정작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들을 모두 합친 것보다 덩치가 여전히 더 크다. 시장은 미국 대선이 가까워질수록 이더리움을 재평가할 가능성이 있다. 잠재적인 역발상 베팅, 역배가 될 수 있다라고 이더리움의 가능성을 평가했습니다. 설마 하니 이더리움에 물려서 그런 것은 아니겠죠? 자, 다음으로 팬텀. 최근에 저항을 뚫고 승승장구하고 있는 팬텀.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라면은 이 자리까지 조정을 받을 수가 있겠다. 영 점 사오 달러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조정을 받게 된다면 그 자리가 매수 찬스가 될 수 있을 것. 이 자리가 안 올 수도 있죠. 사실 뚫고 올라가 버릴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최근에 엄청난 화력을 과시했었던 트론 기반의 밈코인 썬펌프가 본격적으로다가 썬덕에 투자를 하겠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썬덕, 과연 트론을 대표하는 개코인이 될 수 있을 것인가? 다음은 어제 나왔었던 소식인데요. 앞서서 언급됐었던 마이크로소프트가 블랙락과 함께 손을 잡고 무려 삼백억 달러에 달하는 에이아이 투자 펀드를 조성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쟤를 통해 가지고 다시 한번 에이아이에 관심이 집중되는 것이 아니겠느냐? 에이아이 코인들도 좀 가지야라고 벌써부터 많은 사람들이 으쌰 으쌰 하고 있는데요. 페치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최근에 고래 거래량이 이백육십이 퍼센트 떡상을 했다. 관심 집중, 뭐 가격 상승에 대한 신호가 아니겠느냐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월드코인, 에이아이 코인은 아니지만은 에이아이 코인으로 취급이 되고 있는 월드코인, 글로벌 사용자 육백육십만 명을 돌파했다라는 소식이 나왔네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한국 투자자들은 막대한 코인 발행량 때문에 꺼려하고 있다라는 월드코인.
다음으로는 미국 하원 공화당 의원들이 에스이씨가 밀어붙이고 있는 airdrop을 전부 다 미등록 증권으로 분류하려는 것에 대해서 우려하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자, 근데 게리 겐슬 같은 경우는 눈 하나도 깜짝 안 하죠. 엔에프티 관련해가지고 예술가들이 소송을 걸어도 청문회에서 샘 뱅크만이랑 만나가지고 무슨 이야기 했는지 제출하라고 법적인 조치까지 취하겠다고 협박을 해도 끝까지 버티는 그러한 독종입니다. 바이든의 백을 믿고 있는 완전 무결한 소시오패스 게리 겐슬. 수많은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그 때문에 피해를 호소하고 있지만 그래도 본인은 암호화폐 투자자들을 보호한다라고 믿고 있는 혹은 속이고 있는 또라이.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말이 있는데 그에 걸맞는 그의 최후를 목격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마지막으로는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기대하고 있는 이벤트 중에 한 가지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짜오짱평의 출소. 챗 지피티마저도 짜오짱펑이 출소하게 된다면 비엔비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라는 예측을 했습니다. 비엔비 가격 상승과 함께 비엔비 관련 코인들도 같이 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더리움이 못해주면 솔라나가, 솔라나가 못해주면은 비엔비가 alt 시즌을 시작해줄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나온 정보들 여러분들에게 도움되셨다면은 좀 가즈아 라는 의미에서 광조 때, 특히 광고 틀어주기 및 클릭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